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제가 이제 지금 논술에 대해서 이야기 계속 드리고 있어요. 제가 첫 번째 시간에는 제가 뭐 얘기 드렸죠? 논술을 보내야 되나? 보낼까? 말까? <laughs> 말까? 그리고 네, 일부에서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제가 논술학원을 보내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준비. 네, 준비를 어떤 걸 해야 된다 그랬죠? 네, 독서에 대한 습관, 독서 습관. 그리고 기본적인 네, 글 쓰는 스킬. 글 쓰는 스킬. 뭐 스킬이라고 쓸게요. 네, 뭐 이런 것들. 이거는 뭐 맞춤법 이런 것들도 다 들어있죠. 문단을 파악하고 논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글 쓰는 스킬이 있어야 되고요. 또 세 번째는 뭐예요? 나의 의견이 있어야 돼요. 의견을 세울 줄 알아야 돼요. 의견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준비가 되면 그때는 논술학원을 보내셔도 되고, 네, 그리고 어때요? 논술학원 안 가도 <laughs> 잘하게 돼요. 그래서 논술학원 가야겠다는 생각이 안 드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시간에는 그러면 이런 것들이 독서 습관은 뭐 독서에 의해서 생기고 글 쓰는 스킬과 나의 의견을 피력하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서 생기느냐, 엄마표에서 어떻게 시키면 좋겠느냐, 그래서 뭐로 결론을 내렸나요? 제가 필사에 대해서 결론을 내렸고요. 세 번째는 그래서 필사의 중요성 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필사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좋은 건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네 번째는 제가 필사하기 좋은 기사문 찾기. 기사문 찾기. 네, 어린이 기사문, 어린이 뉴스라든가, 네, 그래서 어린이 동화, 좋은 기사문을 필사할 수 있는 좋은 글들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오늘은요, 구체적으로 네, 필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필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근데 필사를 하기 전에 1번은 뭘 해야 될까요? 아까 지난 시간에 보였던 어린이 동화에 들어가요. 그래서 아이가 네, 관심 있어하고 재밌어하는 글들을 뭐를 할까요? 출력을 해요. 출력을 하고 저는 두 부 정도를 출력을 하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그게 왜 두 부나 필요한지는 말씀을 드릴게요. 출력을 해서 바로 필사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혹시 필사 중요성 안 보셨으면 꼭 3편 보세요. 네. 그래서 이거보다는 일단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요. 제일 처음에는 읽기를 해야 돼요. 쭉 읽기. 그러면요. 읽으면서 어떠냐면은 모르는 단어나 첫 번째 읽기예요. 근데 어떻게 하냐. 줄 긋고 읽기. 줄. 네. 줄 긋고 읽기. 네. 그래서 이거는 읽다 보면 근데 사실 모르는 어휘들이 나오거든요. 그럼 모르는 어휘를 그때그때 끊어서 엄마한테 물어보느냐? 엄마가 이제 뭐 찾아주느냐? 그러지 말고요. 모르는 어휘를 그냥 넘기면서 유추하면서 읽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논술 뭐 시험을 보든 뭐하든 다 아이들이 제일 처음 보는 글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어휘를 알고 있어도 모르는 어휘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뭐를 해야 되냐? 유추, 감으로 때려잡아야 <laughs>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유추를 할 수 있게 계속 모르는 어휘도 그냥 넘어갈 수 있게 내용의 흐름에 맞춰서 해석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게 유추예요. 그것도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모르겠다. 그러면 거기서 멍하니 있고 멈춰지고 내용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그럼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유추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첫 번째 단계는. 자, 두 번째 단계는 유추를 했는데 지금은 연습하는 단계니까 그 유추가 맞는지 모르는 어휘를 동그라미 하셔야 돼요. 어휘를 동그라미 하고 그거를 어디에서 찾을까요? 네, 그렇죠. 국어사전에서 찾는다. 그런데 조금 안타깝게도 이제는 기사문이 요새 이제는 나온 기사문들을 보면은 뭐 이 국어사전에 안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럼 뭐 예를 들면 요새 언어를 쓰기 때문에 골든타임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근데 이런 것들은 국어사전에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요새 속대에서 요새 말들. 네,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그냥 포털 사이트로 찾으셔야죠. 네, 포털 사이트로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모르는 어휘까지 찾으면 정확하게 이제 내용이 파악이 됐겠죠? 그 다음은 뭐냐면 주요 문장 찾기. 주요 문장 찾기. 네. 찾기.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주요 문장을 찾았으면 그 다음에 필사를 하는 거예요. 필사. 네. 필사를 했죠? 이러다 보면은 자신의 의견이 생기게 돼요. 그랬을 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이 기사문에 찬성하는지 또는 반대하는지, 왜 반대하는지, 왜 찬성하는지를 네, 아이가 쓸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뭐가 될까요? 완벽해진다는 <laughs> 거예요. 완벽해져요. 네, 그래서 주요 문장을 찾으면서 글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게 되고, 그리고 필사를 하면서 제가 뭐가 좋아진다 그랬죠? 필사를 하면서, 네, 중요성 얘기 안 드리려는데 간단하게 제가 드릴게요. 필사를 하면서 뭐가 생겨요? 국어력, 어휘, 네, 문법, 뭐 띄어쓰기나 뭐 문장 부호, 띄어쓰기, 뭐 그리고 맞춤법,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필사를 하면서 생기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생겨요? 이해력. 네, 좋은 글, 퇴고된 글들을 읽으면서 이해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져요. 그리고 뭐가 생기냐? 배경 지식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배경 지식이 생기면서 이해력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뭐가 생기냐? 써볼게요. 집중력, 기억력이에요. 아이가 필사를 한다는 건 그대로 베껴 쓰는 건데요. 제일 처음에는 다 베껴 쓰기 어려워요. 쭉 이거를 베껴 쓰기 어려우니까 짧은 문장을 해서 바로 뭐 긴 문장. 네, 이러면서 기억력, 암기력까지 생기게 된다. 긴 문장. 제일 처음엔 막 단어 하나 보고 하나 쓰고 하나 보고 하나 써요. 그러다 그것도 훈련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좋아지냐면, 네, 이해력, 여기다 같이 쓸까요? 사고력, 논리력. 같은 말이니까 제가 쓸게요. 그 다음에 손가락을 많이 움직이면서 머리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머리가 좋아진다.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맞춤법 교정훈련 같은 경우도 사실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리고 엄마표 논술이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엄마가 논술까지 봐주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글을 뭐 해라? 필사하라는 거죠. 그럼 엄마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 드릴게요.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시간이 사실은 이렇게 9분, 8분이 넘으면 마음이 급해져요. <laughs> 네. 자, 이 신문 기사를 이렇게 출력을 했어요. 근데 안타깝게 뭐냐면 A4로 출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사이즈가 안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렸어요. 근데 이거를 뭐 B5 사이즈로 네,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붙였어요. 자, 한 부 붙였고요. 자, 그 다음에 글을 제가 두 부를 복사하라고 말씀드렸죠? 두 부를 복사하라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필사를 하게 이렇게 해서 따로 붙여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자, 첫 편은 아이가 뭐 하라 그랬어요? 제일 처음에는 밑줄 그고 읽기 먼저 한다 그랬어요. 읽기. 1번은 읽기예요. 그러면 아이가 저는 뭐 연필 좋거든요. <clears throat> 네, 오늘의 뉴스예요. 네, 강아지 태어날 때부터 사람과 교감할 수 있다. 네, 우리 애기가 강아지를 집에서 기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강아지가 태어날 때부터 사람과 교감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사진도 나왔어요. 미국 애리조나대 연구팀의 실험에 참여한 강아지들. 그 다음에 해당 실험이 진행 중인 무슨 실험일까? 그죠? 아이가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1차는 뭐를 해주냐? 그냥 읽어준다는 거예요. 제가 한번 읽으면 딱 끝날 것 같아요. 그럼 1번 첫날은 이거 해주시는 거예요. 미국 NBC 방송의 4일 보도에 따르면 <clears throat> 미국 애리조나대 연구팀이 강아지는 사람과의 사교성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태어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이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커런트 바이올로지에 실렸다. 먼저 연구팀은 사람과 1대1로 만난 적이 거의 없는 태어난 지 8주가량 된 강아지를 375마리를 로 실험을 했다. 강아지의 종류는 래브라도 레트리버, 골든 레트리버 혹은 두 종류의 믹스견 등이었다. 강아지 앞에 컵 두 개를 엎어둔 다음에 한 컵 아래만 간식을 둔 뒤 어디로 가는지 관찰하는 실험이 진행됐다. 네, 이 사진이 지금 그거죠. 네, 보이시죠? 그 결과 대부분의 강아지가 어떤 훈련 없이도 사람들의 반응에 이끌려 간식이 있는 쪽으로 찾아가는데 성공했다. 실험자가 간식이 있는 쪽을 가리켰을 때 평균 67%의 강아지가 가리키는 곳 쪽으로 갔다. 또 간식이 아래에 놓인 컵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대신 그 근처의 사람이 노란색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을 때 평균 72%의 강아지가 그쪽으로 갔다. 연구팀은 사람과 대면한 적이 별로 없는 강아지도 손가락질 등 사람의 행동에 반응한다는 점에서 강아지를 생물학적으로 사람과 사회적인 방식으로 소통할 준비가 돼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하지만 다른 실험을 통해 강아지는 태어날 때부터 사람이 먼저 건넨 소통에 반응하지만 먼저 소통을 시작하는 능력은 나중에 발현되는 걸로 추정했다. 실험자가 아기에게 말하듯 높은 톤으로 강아지에게 말을 걸었을 땐 강아지들은 평균 6.2초 동안이나 실험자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반면 강아지가 열기 힘든 상자에 간식을 담아줬을 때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며 얼굴로 쳐다본 시간은 평균 1.1초로 비교적 짧았다. 자, 첫날은 여기까지만 합니다. 자, 둘째 날 뭐 해야 될지 한번 저랑 다음 시간에 볼게요. 별표 타파.